전능하신 하나님, 지난 한 주간 우리의 영혼과 일상을 뒤흔드는 코로나19 재난 속에서도 사랑하는 주의 자녀들 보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늘 엄중한 상황 속에 우리가 있지만 모든 경건한 자는 주를 만날 기회를 얻어 주께 기도할지라. 진실로 홍수가 범람할지라도 그에게 미치지 못하리라는 말씀을 믿음으로 받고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. 지금 이 나라를 뒤덮고 있는 모든 공포와 어두움 물러가게 하실 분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. 우리가 기도할 때 마침내 치유와 회복의 기쁨이 우리 안에 주어지며 모든 성도들이 건강하게 함께 모여 하나님을 영화롭게 찬양하는 공적 예배의 기쁨, 일상의 회복이 있을 줄 믿습니다. 하나님 앞에 모든 성도들 성령의 기름 부으심 가운데 새 힘 얻게 하옵시고 늘 주님 주시는 은혜와 능력 가지고 우리 자신뿐만 아니라 고통당하는 이웃들의 어려움까지도 돌아볼 수 있는 진정한 평안과 기쁨이 넘치는 하나님의 자녀로 늘 우뚝 서 있게 하여 주옵소서. 우리의 유일한 소망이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. 아멘.